오늘 이사야 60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60장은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죠. 이사야 전체에서 또 성경 전체에서 가장 우리에게는 익숙하고 좋은 말씀이기도 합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 말씀 들으면 누구라도 용기가 나고요. 누구라도 소망이 생기고 누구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참 놀라운 말이죠. 그런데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는 것은 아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그냥 힘을 주는 말, 응원하는 말, 그냥 뭐 잘 될 거야, 열심히 해봐, 이런 말로 오해를 하는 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 말이 그렇게 보이기 딱 좋아요. 일어나라. 왜 주저앉아 있느냐? 왜 낙담하고 있느냐? 왜 절망하고 있느냐? 일어나라. 일어나서 네 빛을 좀 발하고 이제는 빛을 발하며 살아봐라. 이렇게 말하는 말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 우리 인간의 존재가 어떻습니까? 일어날 수 있어요? 빛을 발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단 말이죠. 게다가 이사야 말씀을 지금까지 우리가 1장부터 60장까지 봐왔잖아요. 이사야가 선포하고 있는 하나님 말씀 속에 인간은 어떻습니까? 인간은요, 어두움 그 자체입니다. 인간이 자기 힘으로 일어나요? 불가능합니다. 인간이 빛을 발해요? 무슨 발할 빛이 어디 있어요? 우리의 속내를 잘 들여다보면 우리는 일어날 수 있는 힘도 없고요, 발할 수 있는 빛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 말을 마치 너 왜 그렇게 힘이 없어? 힘 좀 내 라고 하는 말로 사용하면 잘못되는 말이에요. 이 말로 우리가 힘을 내서 용기를 내서 세상을 한번 뒤집어 엎어보자 이런 식으로 흥분시키는 말이 아니에요. 이 말을 잘 봐야 돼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자, 그 다음 말이 뭐라고 그래요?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우리에게 빛이 없는데 빛이 이르렀다. 빛이 우리에게 찾아왔다는 말이죠. 네 빛이 이제는 점점 점점 차올라서 네 빛을 발할 정도가 되었다. 그럼 우리의 빛이 뭔가? 뭐가 우리의 빛인가? 우리는 어두움이고 우리는 흑암이고 우리는 죄악인데 우리는 소망이 없는 사람들인데 그냥 우리는 티끌의 먼지에 불과한데 네 빛이 이르렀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 바로 그 뒤에 나오죠. 노란색을 들고 표시해 봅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무엇이 왔대요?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어두움이에요. 우리는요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없고요, 발할 수 있는 빛이 없는 게 맞아요. 그런데 그러한 우리에게 무슨 일이 벌어졌나? 여호와의 영광이 찾아왔다. 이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놀라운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 60장 1절에는 흥분을 하는데 어제 59장 말씀에 별로 흥분하지 않아요. 그게 우리의 문제인데 왜 그렇게 우리가 흥분하는 포인트가 달라지냐면 59장은 이것을 풀어서 설명했고 60장은 함축하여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함축하여 말씀하는 부분이 훨씬 더 우리에게는 슬로건처럼 다가오고 이게 굉장히 붙잡고 싶은 말씀처럼 보여요. 게다가 여기에는 우리가 일어나 빛을 발하는 주체처럼 보이기 때문에 마치 우리가 굉장한 사람들 같아서 굉장히 소망을 가지고 희망적으로 말씀이 자꾸 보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2절은 확실하게 그것을 다시 한번 짚어주고 계십니다. 자, 1절을 풀어주는 게 2절인데요. 보세요. 2절 보라, 어두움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그랬죠. 이게 이 현실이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의 모습이고 이게 우리의 속마음이에요. 그대로 보여주면 이렇게 이거예요. 어두움이 땅을 덮고 캄캄함이 만민을 가린다. 이 만민에 우리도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도 다 이 어두움이고 만민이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이 현실을 59장 어제는 어떻게 보여주고 있었는가 한번 볼게요. 왜 우리가 어둠이 찾아왔는가 봐야 되겠죠. 왜 어두움이 찾아왔는지 모르면 빛도 왜 오는지 모르는 거예요. 우리 59장 9절과 10절 그 바로 옆에 있습니다. 바로 옆에 59장 9절과 10절 한번 볼게요. 9절, 그러므로 정의가 우리에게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둠뿐이요 밝은 것을 발하나 캄캄한 가운데 행함으로 그랬어요. 자, 정의가 멀고 공의가 미치지 않아서, 즉 우리의 삶 가운데 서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정의가 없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공의가 지금 메말라 버린 거예요. 정의가 없고 공의가 메말랐기 때문에 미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빛을 발해보지만 어둠뿐이고 밝은 것을 바래보지만 캄캄한 가운데 행하고 있다. 이게 우리 인간의 현실이라는 거예요. 왜 어둡나? 능력이 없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정의와 공의가 없다. 그러니까 사람 사이에 정의가 메말라 버리고 하나님과 나 사이에 공의가 사라진 시대, 이걸 지금 어둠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죠. 이게 우리 어둠의 실체예요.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힘들게 살았나. 그 다음 절 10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맹인같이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같이 두루 더듬으며 낮에도 황혼때같이 넘어지니 우리는 강장한 자 중에서도 죽은 자 같은지라. 이 강장한 자 같은데 죽은 자 같다는 말은 어두운 데 처하여 죽은 자 같다는 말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얼마나 어둡냐면 어두워 더듬다가 죽을 정도로 어둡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 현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이러한 우리 인간의 현실, 죄악된 현실, 정의가 없고 공의가 메말라버린 현실을 인정하는 어두움을 알아야 빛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빛은 이렇게 어두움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어떻게 빛이 임합니까?
어떻게 우리가 빛 가운데로 행할 수 있죠? 그 변화가 바로 어제 59장 20절과 21절에 나와 있어요. 마지막 부분. 어제 59장 마지막 부분은 보겠습니다. 20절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의 자손 가운데에서 죄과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자, 여기서 표시해 보세요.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구속자, 즉 우리를 어둠 가운데 빛으로 구속하시는, 우리를 새롭게 하나님의 것 만드시는 구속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분이 등장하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죠. 즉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속이란 말은 뭐예요? 속량이란 말이죠. 우리를 구속했다는 말은 우리의 값을 내고 샀다는 말이에요. 어두움 가운데 있던 우리, 값이 나가지 않는 우리를 값을 지불하고, 어떤 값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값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값을 지불하고 어두움에 있던 우리를 샀다는 말이에요. 구속하신 분, 그분이 시온에 임하며, 여기서 말하는 시온은 예루살렘이죠. 즉 황폐한 예루살렘, 이미 사람들에 의해서 모든 것은 빼앗기고 아무것도 없는 폐허가 된 그 예루살렘을 다시 한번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 마치 죄 가운데서 울며 불며 아무런 소망이 없이 그렇게 쓰러져 있는 우리를 다시 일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누가 임한다고요? 야곱의 자손 가운데에서 죄과를 떠나는 자, 죄과를 떠나는 자에게 임한다. 이 말이 뭐예요? 회개하는 자에게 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의 핵심이 뭐냐? 회개에 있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는, 야, 좀 잘해봐, 일어나서 좀 해봐, 이게 아니라 온전한 회개가 임할 것을 지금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온전한 회개가 있는 자에게, 회개란 무엇입니까? 내 방향으로 나아가던 것을 멈추고 하나님의 방향으로 돌아서는 것이죠. 우리의 잘못된 회개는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 잘 보이는 걸 회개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예배도 좀 열심히 드리고 내가 헌금도 좀 많이 하고 봉사도 많이 해서 하나님을 슬슬 달래서 내 가려는 방향을 더 빨리 가는 거, 내가 원하는 걸 더 빨리 이루는 것을 회개로 잘못 알고 있는 분이 너무 많아요. 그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께 잘 보여서 내가 뭔가 하나님을 설득해서 살살 달래서 회유해서 협박해서 내 뜻을 이루는 게 회개가 아니라, 회개는 내 뜻을 포기하는 거예요. 내 뜻을 내려놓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께 다 하나님 하십시오라고 드리는 게 회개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걸 이루기 위해서 더 내가 욕심을 부리고 더 내가 아집을 부리고 하나님까지 이용해서 내 뜻을 이루는 걸 일어나 빛을 발하는 것으로 오해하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그 뜻을 이루는 게 일어나 빛을 발하는 게 아니에요. 일어나 빛을 발하는 것은 내 뜻대로 되면 더 어둠 속으로 들어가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내 죄과를 지금 나는 어쩔 수 없고 떠날 수 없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죄과를 떠나는 회개의 마음을 주시옵소서라고 내가 회개하며 나아갈 때 비로소 일어나는 사건이 오늘 일어나 빛을 발하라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일어나 빛을 발하라의 주체가 누구냐? 정확하게 말하면 그건 우리가 아닙니다. 우리가 죄과를 떠날 때 일어나 빛을 발하는 주체는 누구냐? 그게 59장의 마지막 21절에 나와 있어요. 제일 마지막 절. 일어나 빛을 발하라 바로 직전에 나와 있는 누구한테 일어나라고 하는가? 일어나 빛을 발하는 사람이 누군가는 59장 마지막 21절을 봐야 되는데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자, 그들이 있어요. 우리가 아니라 그들이에요. 누구냐? 곧 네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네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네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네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이제 구속자가 임하시면서 하나님의 언약이 이제 주어지는데 곧 나의 영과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누구에게 있다고요? 내 입에서와 내 후손의 입에서와 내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러시면서 나오는 말이 일어나 빛을 발하라예요. 그러니까 일어나 빛을 발하는 주체는 정확히 말하면 내가 아니고 나만이 아니고 하나님의 빛을 내 죄과를 떠나서 회개하고 이제 새롭게 출발하는 나와 내 후손과 내 후손의 후손이에요. 하나님의 역사는 어떻게 일어나는가? 나 하나를 바꿔서 되는 게 아니고요. 나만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내 후손과 그 후손의 후손까지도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이 머물게 하시고 그 말씀이 일어나게 하셔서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어둠 가운데 하나님의 빛으로 일어나는 것. 그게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역사인 거예요. 그래서 일어나 빛을 발하라의 주체는 누구냐? 나와 내 후손과 그 후손의 후손이다. 즉 우리가 그렇게 열심히 하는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이 사역이 뭐냐? 이게 일어나 빛을 발하는 사역인 거예요. 왜냐하면 이 일이 우리 때만 반짝 일어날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지금 여러분 이 말씀이 주어지는 때가 언제예요? 이스라엘의 포로기 아닙니까? 포로기에서는요, 뭐가 중요합니까? 포로가 끝나고 돌아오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럼 그 다음에 또 망하면 어떡할 건데요? 또 끌려가면 어떡할 건데요? 하나님 말씀이 임하기를 그 다음 때도 그 다음 때도 그 다음 때도 내가 너희를 계속해서 지키고 보호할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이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서 죄의 과를 떠나 하나님의 사람으로 돌아올 우리와 우리의 후손과 우리의 후손과 후손까지도 하나님이 지칭하시면서 이제 60장이 시작되는 거예요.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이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사역이에요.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이 말씀을 읽을 때 무엇을 떠올려야 돼요? 다음 세대를 떠올려야 돼요. 우리만 야 이거 신난다, 내가 빛을 발한다, 야 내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임했다, 할렐루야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과연 나에게 미친 이 말씀은 내 다음 세대에게 조금 미치고 있는가, 내 후대의 후대에게도 미치고 있는가, 이걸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이걸 고민하면서 하나님의 빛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내일 뭐 하죠? 내일 새학기 맞이 다음 세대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합니다. 그래서 내일 몇 시에 모여요? 6시에 모입니다. 평소보다 30분 늦게 모입니다. 왜죠? 우리의 후손과 우리의 후손과 후손이 함께 하나님 말씀을 받아야만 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임해야 그들의 인생이 변화되어야 진짜 빛이 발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나 혼자서 안 됩니다. 나 혼자서 어둠을 이기고 빛을 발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다음 세대와 우리가 함께 나아오라고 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 위에 임하시는 여호와의 영광, 그 영광이 누구의 영광입니까? 구속자의 영광이죠. 구속자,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그 영광을 우리가 붙잡고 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 요한복음으로 한번 가봅니다. 요한복음 1장. 요한복음 1장 9절부터 봅니다. 과연 우리에게 임하시는 구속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은 어떤 빛인가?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요한복음 1장 9절. 이 구속자가 임하여야만 어두움은 빛으로 바뀝니다. 빛이 임할 수 있죠. 신약성경 142쪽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9절 시작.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랬어요. 참빛, 참빛, 이분이 예수님이에요. 참된 빛. 그러니까 빛 중에서도 거짓된 빛도 있다는 거예요. 반짝반짝 빛이 나지만 그것 따라가면 죽는 빛도 있어요. 그런데 참빛이 계시다. 왜 참빛이냐? 곧 세상에 와서, 즉 하늘에 있는 빛은 좋은 빛이 아니에요. 세상에 오는 빛, 사람이 되셔서 성육신 하셔서 우리를 살리는 빛이 있는데 그 빛이 왜 참빛이냐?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이 빛은요, 각 사람에게 비춘다. 각 사람이 무슨 말입니까? 누구에게나 비춘다는 말이죠. 이 당시에 돈 있는 사람이 빛이었고요. 힘 있는 사람이 빛이었고요. 종교 지도자가 빛이었고요. 왕이 빛이었어요. 일반 서민은 어둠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다. 여러분, 돈도 빛이죠. 명예도 빛이에요. 성공도 빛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빛에는 꼭 뭐가 있냐? 그림자가 있어요. 모든 빛에는 그림자가 있어요. 누군가 성공하면 누군가 망해요. 누군가 잘 되면 누구는 가슴을 쳐요. 그게 인생이에요. 그런데 예수님만은 어떤 분이냐? 그림자가 없다는 거예요. 각 사람에게, 모두에게 임하면, 그분을 만나면 모두가 살고 그분을 만나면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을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참 빛인 거예요. 그분에게는 어두움이 없다. 그분에게는 그림자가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그가 어떻게 했다고요? 세상에 계셨음에, 10절, 그가 세상에 계셨음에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즉 그분은 창조주신데 태초에 빛이 있으라 하실 때 그 빛의 주인공이 예수님이신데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사람들은 그분을 빛으로 알아보지 못했죠. 그런데 이제 어떤 사람들이 그분을 알아봅니까? 바로 죄과를 떠나 회개하고 하나님의 빛이 임하는 사람들이죠. 바로 12절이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이게 빛이에요. 이게 참 빛을 만나는 거예요. 그분을 영접하는 것, 어두움인 내가 빛이신 그분, 참 빛인 그분을 영접하는 것, 그래서 믿는 자들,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는 것, 이것이 빛이에요. 이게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예요. 뭐 내가 일어날 힘이 있어서가 아니고요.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실력이 있는 게 아니에요. 난 어두움이에요. 철저한 어두움이에요. 그러나 영접할 때 우리는 권세를 누리게 되고, 이것은 뭐라고요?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이 빛의 실체가 인간에게 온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는 이건 빛이 없어요. 그러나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그래서 그분이 누구냐? 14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 말씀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어요. 그랬더니 우리가 무엇을 보나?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그의 영광 노란색 쳐보시고요. 그의 영광을 보니, 그 영광의 내용이 뭐냐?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영광인데 그 영광 속에 뭐가 있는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그분이 참 빛이신 거예요. 그분이 우리의 영원한 구속자이신 것입니다. 그분이 오셨기 때문에 그의 영광, 그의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 그 영광이 뭐예요? 그 영광이 바로 오늘 1절에 말하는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습니다. 그 여호와의 영광이 뭐냐? 바로 요한복음 1장에서 말하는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바로 그 영광이에요. 이 둘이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우리는 무엇으로 사는가? 여호와의 영광으로 산다. 그 여호와의 영광은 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속자이신 예수님의 영광인데 그 영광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러분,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럼 은혜의 진리가 뭔데요? 은혜는 우리를 살리는 긍휼이고 우리에게 부어지는 선물이고 우리를 죄악된 우리를 어두운 우리를 빛으로 밝히시는 하나님의 사랑이고, 진리는 뭐예요? 그것을 지속시키는 힘이에요. 한 번만 구원하고 버리는 게 아니라, 한 번 구원하는 일회용 구원이 아니라 그 구원이 계속해서 지속되는 능력이 진리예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것은 우리를 구하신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계속 우리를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그 은혜와 진리가 바로 오늘 여호와의 영광이라는 거예요. 그 여호와의 영광이 어디에 임했다고요? 내 위에 임했다고요. 바로 우리에게 그리고 우리 자손들에게 지금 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참된 소망의 말씀입니다. 나는 힘이 없는데 그러한 나에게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는 예수님의 그 이름을 믿기만 하면, 그분을 영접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분 안에 길이 있습니다. 그분 안에 영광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2절의 말씀, 보라 어두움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면을 가리려니와, 이 현실을 우리는 직시해야 되고요. 이것이 나의 한계라는 걸 알아야 되고요. 오직 여호와께서, 노란색 두 줄 표시하세요. 오직 여호와께서. 다른 방법은 없어요. 다른 우리의 능력이 있는 게 아니고요. 우리에게 다른 방법이 있는 게 아니에요. 오직 여호와께서 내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내 위에 나타나리니. 그의 영광도 표시해 보시고요. 그 영광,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그 영광이 우리 위에 나타날 것이니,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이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그 영광의 결과가 바로 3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자, 내 빛 노란색으로 표시해 보시고요. 내 광명 표시해 보시고요. 이건 분명히 우리 빛이 아니죠. 우리 광명이 아니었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역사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인데, 사람들은 그걸 뭐라고 보느냐? 아, 저 사람들에게 빛이 있구나. 아, 비치는 저 사람 광명이 있구나라고 바라보면서 사람들이 몰려오는데 그냥 한 사람 두 사람 오는 게 아니고 나라들이 오고요, 왕들이 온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 바로 사람들은 하나님을 볼 수 없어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결국 누굴 보는가? 나를 본다는 거예요. 나를 보고 내 빛으로 나오고 나를 보고 내 광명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그 빛을 비추며 살아가는가 하는 것이 세상을 구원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빛이시니까 하나님이 하시겠지, 나는 몰라가 아니라 내가 그 빛으로 살아, 내가 그 광명으로 살아 나라들이 나오게 하고 왕들이 나오게 하고 세상이 하나님의 뜻으로 변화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겠다라고 하는 다짐이 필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나를 보고 내 주변 사람들이 그래, 저게 예수 믿는 거지. 그래, 저렇게 믿는 게 진짜 믿는 거지. 내가 교회를 가면 저 교회를 갈 거야. 저 사람 믿는 교회를 갈 거야. 저 사람 다니는 교회를 갈 거야. 저분이 믿는 하나님을 나도 믿을 거야. 라고 사람들이 마음 먹게 되는 것이 바로 내 빛이고 내 광명이에요. 우리의 다음 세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엄마가 믿는 하나님은 난 꼭 믿을 거야. 우리 아빠가 믿는 하나님을 나는 꼭 놓치지 않을 거야. 이런 마음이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 엄마가 믿는 하나님은 절대 안 믿어. 우리 아빠가 믿는 하나님은 절대 없어. 이렇게 말한다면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우리가 그렇게 열심히 믿고 그렇게 사랑하는 하나님을 우리 다음 세대는 몰라요. 알지 못하고 믿지 않고 부정하고 없다고 하고 외면해버린다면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빛, 우리의 광명, 우리에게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 보이자는 거예요. 내가 믿는 예수님은 이렇게 좋은 분이고, 내가 믿는 예수님은 이렇게 아름다운 분이고, 그 영광이 이렇게 놀라운 것이고, 그래서 그 영광으로 나오는 자마다 구원하시고 살려주시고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자랑하며 살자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빛이 드러나는 자리, 우리의 삶의 자리, 우리의 예배의 자리가 우리에게 회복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부터 그 빛을 누리고 참 빛이신 예수님을 내가 마음속에 모시고 살아가면서 나도 모르게 내 빛이 나라들에게 흘러 보여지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내 광명이 왕들에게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들이 나오고 왕들이 나오고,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아름다운 복이 우리에게 넘칠 것을 오늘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요, 조금만 다시 보면 이렇게 또 보여요. 그럼 그 나라들이 누구냐? 왕들이 누구냐? 그게 누구예요? 아까 말씀하셨던 우리와 우리의 후손과 우리의 후손의 후손이에요. 즉 우리의 다음 세대가 우리가 볼 때는 아유, 그 별거 아니어 보여요. 그냥 어린애에 불과하고 저게 뭐가 되려나. 그러나 그들이 누구냐? 나라들이고 왕들이라는 거예요. 나라들, 왕들, 우리의 빛을 보고 나아올 우리의 후손들이 바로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나라들, 권세자들이고 왕들, 리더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다음 세대 우리가 바라볼 때, 아, 저것이 하나의 나라가 되겠구나. 저 아이가 하나의 왕이 되겠구나. 이런 마음으로 아이들을 봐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피어나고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점점 커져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이 세상의 변화가 바로 이 한 아이를 통해서 일어날 것이다. 여러분, 이런 마음을 가지고 내일 아침 6시에 같이 오셔서 같이 아이들을 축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내 아이만 기도하는 날이 아니에요. 내일은 어떤 날이에요? 모두의 아이를 모두가 축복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찾아가 만나고 붙잡고 안수하고 기도하고 그 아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복을 빌어주는 날입니다. 여러분 많이 오십시오. 6시에 시작이고요. 15분 전부터 찬양합니다. 뜨겁게 찬양하시고 기쁨으로 복을 빌어주고 말씀으로 충만하게 내일 함께하는 날. 그래서 우리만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우리 자녀가 함께 살아 나라들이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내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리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함께 보는 거룩한 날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철저한 어두움이요, 우리는 맹인처럼 앞을 더듬다가 그렇게 어둠 가운데 죽어갈 인생들인데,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셔서 예수 그리스도 참빛이신 그분이 우리에게 오셔서 이제 우리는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일어나 빛을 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인 것을 감사합니다. 오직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했고 그의 영광이 내 위에 나타나리니 이제 우리는 두려움 없이 그 빛을 드러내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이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나라들이 나아오고 왕들이 나와서 우리의 빛과 우리의 광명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함께 보며 함께 그분을 높이는 거룩한 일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살리시고 새롭게 하시는 주의 은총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어두움이나 우리에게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빛이신 그분을 믿어 우리도 그 빛을 드러내며 살기를 소망하오니 온전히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심 받은 자 되어 오늘도 주의 영광을 드러내며 그 빛을 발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통해 어두움 가운데 죽어가는 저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기쁨으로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내일은 새학기 맞이 다음 세대 특별 새벽기도회가 있는 날입니다. 하나님, 저희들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는 마음으로 내일 아침 6시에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어둠 가운데 아픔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가 말씀으로 변화되고 다음 세대를 믿음으로 축복할 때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여 그 아이들이 후손의 후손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든든히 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함께 하여 주시고 오늘은 3.1절 100주년 기념이 되는 복된 날입니다. 이 민족이 어둠 가운데 아파할 때 하나님이 놀라운 영광의 빛을 주신 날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그 놀라운 뜻이 오늘날 다시 한번 만세운동으로 이 어둠 가운데 빛을 발하는 운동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을 기대하며 소망하는 복된 3.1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영광 돌리오며 우리를 빛 가운데 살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